자, 우리 오늘 어서와 칭찬 샤워는 처음이지라는 프로그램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포스트잇에다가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본인의 이름 아니거든요. 파란색 포스트잇 맞죠? 기분 좋은 말을 한번 우리 들을 한번 눈으로 읽어보세요. 기분 좋죠? 그래서 이렇게 쪽지를 받는 순간 선생님도 천사였지만 천사 같다는 표현 보니까 막 올라간단 말이에요.
난 붙여놔줄게.
너는 운동을 잘해. 피아노를 잘 쳐. 공부를 정말 잘해.
너는 발표를 잘해. 너는 정말 괜찮은 아이야. 너는 친구를 잘 도와줘.
태규야, 너는 친구들에게 착하게 대해줘.
넌 잘 웃고 착한 친구야가 있고.
언제나 곁에 있어 주어서 고마워. 항상 고마워. 항상 친구로 즐겁게 지내자.
친구들 내용을 쭉 들어보고 아까 많이 들렸던 이야기들, 모둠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많은 것들 이야기.
친구들에게 고맙거나 친구들에게 잘해주는 말.
무엇 무엇을 잘해라는 말이 많아.
행복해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기분 좋은 말. 넌 정말 잘생겼어. 잘해. 대단해. 넌 잘생겼어. 네 덕분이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좋은 친구야. 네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 넌 좋은 친구야. 그리고 또 볼까요? 길고요. 항상 고마워. 이번에는 좀 쓸 게 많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뭘까요? 네. 애들이 욕, 심한 욕. 이것밖에 못하나. 넌 노력해도 안 돼. 나 이런 말 듣기 싫대요. 그래서 나를 너무 낮추는 말들, 그리고 넌 필요 없는 존재라는 이런 내용들이 엄청 많았어요. 짜증의 표현들이네요. 짜증.
어이없고 안 지어진다. 사람 머리를 좀
시작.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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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다음에 예. 나눠봅시다. 그래서 광고
그래.
얘는 그냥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떤 광고에
이거 해피원이야.
여기서 광고. 천천히.
친구들아, 이제 욕이랑 비속어는 쓰지 말고, 듣기 좋은 말이랑, 칭찬하는 말을 많이 쓰면 좋겠어. 사랑해.
얘들아, 우리 지금도 잘 지내왔으니까 지금처럼 6학년 쭉 이렇게 서로 칭찬하면서 배려하고 싸우지 말고 잘 지내면 최고의 추억이 남겨져 있을 것 같아. 나중에 동창회에서도 꼭 만나자.
우리 앞으로 고운 말만 쓰고 잘 지내자, 친구들아.
친구야, 안녕. 너가 계속 툭하면 나쁜 말 쓰고 욕하고 그래서 마음에 좀 걸리는데 이제는 욕하지 말고 좋은 말로 해가지고 좀 마음을 풀었으면 좋겠어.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이반 잘하고 있어. 그리고 괜찮아. 지금 하는 것처럼만 열심히 하면 돼. 하지만 우리는 여럿이 모여있기 때문에 내가 소중하듯 친구도 소중하고 내 표현이 거칠면 친구도 거칠 수밖에 없어. 지금처럼 따뜻하고 사랑하는 말들을 먼저 내뱉는 우리 이반이 되었으면 좋겠어. 선생님 먼저 해볼게. 사랑해.
어서와! 칭찬샤워는 처음이지!